오늘은 9월 3일입니다. 배추 모종을 한번 심어보려고 합니다. 모종을 심는 방법은 거의 비슷합니다. 모종을 심을 곳을 먼저 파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모종을 올려놓고 여기에다가 물을 주시는 게 모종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입니다. 그래서 모종을 올려놓고 물을 흠뻑 줘서 흙하고 이 모종, 포토의 모종하고 이렇게 어느 정도 흙이 어우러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흙을 위에서 이렇게 덮어주고 그 위에다가 또 다시 한번 물을 흠뻑 주면 아주 100% 다 살릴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모종을 심으실 때는 오전보다 오후에 해가 어느 정도 떨어진 다음에 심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지그재그로 심었습니다. 이렇게 지그재그로 심는데 요 배추하고 요 배추 사이를 한 25cm 내지 30cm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 25 내지 30cm 지그재그로 심었습니다. 이렇게 일직선으로 심는 것보다 지그재그로 심어야지 조금 더 많이 심어질 수가 있습니다.